구슬동자 윤도령, 연화암 정경화, 별상도령, 이들의 불꽃 튀는 영적 전쟁이 지금 시작됩니다.
완전 망했어! 너 때문이야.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당신 때문이야, 당신 때문이라고!
내 엿같은 인생 그만 흔들고 꺼져.
사람 때문에 재수 없어질 수도 있어요.
예민하거나 거친 사주를 갖고 있다면
뭐래도 일이 꼬이고 배신도 당하고
관재수가 나한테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업을 쌓여서 재수 없게끔 만든다고 생각을 하는데
떨면 복이 나간다고 하고
입으로 솟아치는 게
재수없게 만드는 결정적인 행동이에요.
재수 없는 사람들을 두고 볼 수만은 없어요.
확실히 굿이긴 하죠.
재수를 끌어다 붙여줄 수도 있거든요.
1억까지도 호가한다고 하죠.
길게는 10년까지도 지속될 수도 있는데
정말 끝판왕이죠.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 사람만 아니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됐어. 그런데 이게 무속적으로도 정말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실제로 사람 때문에 재수 없어질 수도 있어요.
제가 본 사람들 중에서는 영적으로도 굉장히 민감하고 또 예민한 사람들이 더 재수 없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내 운기가 안 좋다든지 내 행동 탓이라고 봐요. 그런 분들은 남이 재수가 없어서 내가 잘못된다라고 트집을 잡는 거죠. 만약 내가 돈을 벌겠다고 불법적인 일을 하면 관재수가 나한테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제 신도분에게 주변의 인연을 정리하라고 조언한 적이 있는데요. 신도의 지인이 나쁜 사람은 아닌데 자꾸 일이 꼬이고 구설을 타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지인은 자신의 에너지 파장을 남한테 주는 사람이라서 제 신도까지 덩달아서 시비에 얽히고 상대방에 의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도 재수없는 상황이니까 인연을 끊는 게 맞다고 알려줬죠.
근데 남도 남이지만 가족끼리 그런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나요. 한 집에 삼재가 3명이야. 그 중에 한 명은 정말 재수가 없어져요. 남의 인연을 정리하면 그만이지만 가족은 그럴 수도 없으니까 삼재풀이를 꼭 권해드립니다.
한 집에 둘, 셋 되면 하나가 나가라는 수가
맞아요.
그렇죠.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맞아요.
재수도 전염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옆에서 응원을 해주고 긍정적인 얘기, 좋은 이야기를 해줘야지 잘 되는데 부정적인 말만 하고 듣는 사람도 힘들고 기가 빠져요. 그래서 이제 사람도 잘 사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가뜩이나 내 운도 그리 좋지 못한데 운때가 안 좋은 사람과 함께 다니며 그 시너지가 배로 일어나서 조용히 끝날 사건도 불거지고 안 될 일도 구설수에 휘말리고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반대로 내가 남한테 재수없게 할 수도 있어요.
맞아.
이건 후천적인 요인이 엄청 커요. 상가집에 다녀와서 남의 잔치집을 가던가 이거는 완전 조지는 거지.
그치.
그쵸.
뭐래도 일이 꼬이고 배신도 당하고 되는 일이 없을 때 그때는 정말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거든.
섣불리 이장을 하고 화장하고 밀레하면 재수가 없어지고 집안에 우환이 생깁니다. 분명히 나는 좋은 의도로 가족묘를 새로 조성하는 것이겠지만 흙만 퍼다 나른다고 넋과 혼이 함께 이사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거는 조상들은 집을 잃은 영혼들을 만들 수 있어서 그 영향을 온 가족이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유난히 재수 없는 사람들만 이 꼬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원인은 사실 하나라고 봐요. 내 삶 자체가 재수 없기 때문에 늘 끼리끼리 만나게 돼 있어요.
너무 맞아요.
<laughs>
<laughs> 내 운수가 안 좋으면 꼭 운수가 안 좋은 사람이 너무 꼬이는 거야.
맞아.
사람마다 운기가 떨어지는 시기가 있잖아요. 특히 아홉수나 삼재 이런 시기에 맺게 되는 인연은 엄청 주의하고 엄청나게 가려야 돼요.
맞아. 그리고 그 해 자체나 특정 월에 또 막아 끼는 경우가 있어요. 운이 흐르지 않는데도 내가 욕심을 낸다거나 뭔가를 무리를 한다면 당연히 좋지 않은 일이 반복될 수 있어요. 그런 상황을 방지하려고 액맥이나 홍수맥이나 뭐 삼재풀이나 이러한 영적 의식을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보통 7수에 대운이 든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고 31살, 41살, 51살 이런 식으로 해서도 갑자기 운이 튀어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고 운기 흐름이 조금 변화되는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재수없게 만들어서 떨어져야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절대 놔주지 말아야 되는 재수 좋은 사람들도 진짜 정말 있어요.
저 재수 있습니다.
저는 대운과 성주운이 맞물린 사람이 황금 인맥이라고 봅니다. 그런 사람과 동업을 하거나 함께 흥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주변에 대운과 성주운이 동시에 든 사람이 있으면 옆에 그냥 박아놔야지.
저 곧 와요.
좋겠다.
부럽죠? <laughs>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잘 살펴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다른 사람과는 조금 달라 보이고 좋은 느낌이 많이 또 들 수 있고 자기 일을 또 열심히 잘하고 또 자수성가한 케이스라면 나의 귀인이 되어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실제로 귀인은 멀리 있지 않다고 해요.
딱 전 것 같아요.
오늘 왜 이러니? <laughs>
<laughs> 정말 농담이 아니고 제가 인업이 있어요. 인업은 사람한테 따라드는 업인데요. 한가한 식당들, 가게들 있잖아요.
네.
그런 곳에 제가 들어가면 손님이 쫙 따라 들어옵니다. 그리고 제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해서 입버릇처럼 그 사람이 잘 돼야 된다고 말하면 정말 그분이 잘 됩니다. 제가 꼭 무당이라서 인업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일반인 분들 중에서도 인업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친구나 연인으로 맞이하면 굉장히 좋은 거죠.
저는 이제 늘 긍정적이고 생각이 다른 사람보다 좀 빠른 사람을 놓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일단 생각이 빠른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눈치도 빠르고 행동력도 빠르고 능동적이거든요. 결국은 행동하는 실행력이 재수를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쵸.
모든 말에 긍정적인 기운이 담긴 사람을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말끝에 도화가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말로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밝은 느낌이 나는 사람인 거죠. 아마 이런 사람들은 일반 분들이 겪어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나라.
아. <laughs>
불편하네 오늘. <laughs>
저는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한 사람이 귀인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예쁘고 잘생기고 돈이 많아도 불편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 편한 사람과 함께 있어야 좋은 일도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재수 없는 사람들을 저희가 두고 볼 수만은 없어요. 집 나간 재수를 찾아줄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재수 없는 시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무것도 하지 마셔야 됩니다. 특히 이동. 이동은 정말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대장군 삼살 방향이 있기 때문인데요. 꼭 상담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날 일진이 사납거나 마가 낀 경우에는 원래 하지 않던 이상 상황이 생깁니다. 그 또한 재수없는 징조일 수 있으니 외부 활동을 삼가하는 게 좋아요. 하지만 꼭 나가야 한다면 집 밖을 나가면서 침을 3번 뱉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가셔야 한다는 비방도 있습니다.
특히 반복해서 사고가 나는 재수없는 상황은 조상의 영향일 수 있어요. 그 집안에 험하게 가신 분의 손이 가시손이 돼서 아파지는 거죠. 그리고 계속 인간 배신에 시달리고 사기를 당한다는 분이 계시면 3번 이상 반복되면 단순한 재수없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잘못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접시에 밥을 덜어 드시는 분들, 사자밥입니다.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저는 범법적인 행위를 하는 게 좋지 않다고 봐요. 그것 또한 업을 쌓아서 재수 없게끔 돌아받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길거리에서 침을 뱉거나 쓰레기를 버린다든지 이렇게 작은 행동이라도 주변에서 좋지 않은 소리를 듣게 되면 그게 결국은 쌓여서 결코 좋은 영향을 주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맞아요.
다리 떠는 거, 손톱 물어뜯는 거 이런 게 아주 사소해 보일지 모르지만 영향을 준다고 보거든요. 다리를 떨면 복이 나간다고 하고 손톱을 물어뜯는 건 내적으로 많이 불안하다는 표시이기 때문에 절대 재수가 있는 행동은 아닌 거죠.
저도 속설처럼 하지 말라고 하는 걸 했을 때 재수가 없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말이 전해져 내려올 때는 이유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당부드리는 걸 지키셔야 하는데 어기시면 재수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희의 조언에 꼭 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입으로 초사치는 게 제일 크죠.
맞아. 입이 보살이라고 그랬어.
맞아요. 설레어서 다 떠들고 다니면 복이 오기도 전에 또 재수가 없게 될 수가 있고, 굿날 잡아놓고 굿한다고 떠벌리면 주변에서 사기다, 왜 하냐, 맞아.
맞아. 붓 깨져요.
이런 식으로 사람이 입으로 초사를 들면 사람이 흔들리게 돼 있고 혼란을 또 자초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마음에 흔들리고 굿을 하게 되면 또 성불도 못 보고 또 덕도 못 볼 확률이 큽니다.
그리고 말끝마다 아 힘들어 짜증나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말본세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는 건 나를 재수없게 만드는 결정적인 행동이에요. 무속적인 해법으로는 재수부적과 재수굿이 있죠. 경제적인 여건 때문에 굿을 할 수 없는 분들일 경우에는 재수부를 몸에 지니고 다니면 좋은 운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재수부적을 권유를 잘 안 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정작 재수부적을 바라시는 분들은 일이 풀리지 않는데 굿은 못하겠고 초는 매달킬 자신이 없고 부적이나 한번 써볼까 하는 마음으로 의뢰를 하는데, 사실 저는 그런 의미로 절대 재수 부적을 써드리고 싶지 않아요. 일단 내 마음에서 우러나지가 않더라고.
상담자의 운기가 굿을 해도 덕을 못 볼 운기라면 재수부적으로 대체는 하지만 잘 쓴 부적 하나가 굿보다 더한 성부를 가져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재수부적도 충분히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문서 계약을 앞둔 분들에게만 금전이 잘 들어오게 하는 재수 부적을 써드린 적은 있어요. 굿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작게라도 이득을 조금이나마 받고 하시는 분들께 재수 부적을 조금 드린 적은 있어요.
그래도 부적보다 확실히 굿이긴 하죠. 재수굿도 종류가 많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운맞이 대탁이라는 굿을 하고요. 정치인이나 연예인들은 명예운맞이라는 것을 하고요. 학생은 학업에 맞는 운맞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재수굿이지만 아무나 할 수는 없습니다. 집안에 진상문이 없어야 해요.
그렇죠.
초상이 났는데 복을 받겠다고 재수굿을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재수가 없고 되는 일이 없어서 재수굿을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옛말에 굿과 잔치는 좋을 때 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렇게 우환이 깊은데 재수굿 한 번 했다고 해서 인생이 재수 있게 바뀐다면 제가 먼저 하고 싶죠.
근데 재수굿이 제일 어렵지 않아요?
맞아요.
저는 굿을 처음 하는 사람이 재수굿을 하는 게 약간 무리수라고 봐요. 굿을 처음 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조상 정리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능성도 넓게 봐서 잘 판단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상담자에게 재수굿을 권해본 적이 있는데요. 카페를 하고 싶었던 분이셨는데 사실 그분의 사주는 자기 사업을 할 만한 정도는 아니었는데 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관광지 안에 희귀템인 거예요.
너무 좋지.
터로 인해서 이 사람이 재수를 볼 수 있겠다 싶어서 재수굿을 권했고 지금 이제 굉장히 진행이 잘 되고 있거든요. 저도 처음 접해본 케이스라서 좀 신기했어요.
앞에 조상이 가린다거나 무슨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다 해결한 후에 재수굿을 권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그래야 재수굿도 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맞아.
그래도 좋은 운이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 또 운이 막힌 사람 모두 재수굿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운을 더 받을 수 있게 문을 열어주고 운이 막혔으면 밖에서 재수를 끌어다 붙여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 재수굿은 운이 솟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 하죠. 만약 성주운맞이라고 하면 뭐 칠세운이 맞아떨어지고 말 그대로 사업장이 있어야 사업굿을 하지. <laughs> 이런 식으로 뭔가 조건부라는 게 조금씩은 있잖아요.
맞아.
그리고 성주운 때가 아니더라도 운이 또 별도로 솟는 시기라는 게 있죠. 굳이 재수굿이나 운맞이가 아니라 뭐 홍수맥이라든지 백중맞이라든지 그냥 조상굿처럼 내 수중에 맞는 어떤 굿의 행위라든지 솔루션을 임해준다면 충분히 재수굿 아니어도 운을 트일 수 있는 부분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재수굿은 제가 집 경제력에 따라서도 의식의 규모가 엄청 많이 달라져요. 회장님이나 사업가들 분들이 하는 대탁굿인데요. 대탁굿은 천신굿이에요. 끝판왕이죠.
사실 대탁굿 자체가 재수굿의 일종인데 쉽게 말하면 큰 재수굿이냐 그냥 작은 재수굿이냐 통수가 들어오냐 갈비 반짝이 들어오냐 이 차이예요.
맞아.
어떤 경우는 망구대탁은 1억까지도 호가한다고 하죠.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재수굿은 직장인분들이나 뭐 연매출 2, 3천 찍는 분들, 현상 유지 겨우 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실 잘 권유를 하지 않아요. 자기 사업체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하시죠.
자기는 오마카세 먹으면서 굿할 때 밥에 김치만 올리자는 심보로는 절대 성부를 볼 수 없습니다.
그쵸.
이거 되고 나면 제가 크게 굿할게요. 조건부를 다는 분들이 있어요. 다 자기가 가진 것에 준해서 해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신령님은 이걸 하게 해주고 난 후에 내가 밥상을 받아? 이런 예는 없습니다.
맞아요.
본인도 신명에게 주는 걸 아까워하면서 뭔가를 받으려고 하는 건 좀 글러먹은 생각 같아요.
좋은 목적의 굿이기 때문에 또 권유도 많이 받지만 잘못된 재수굿으로 사기를 또 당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 재수굿을 할 때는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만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재수굿은 잔치이기 때문에 뭐 우리 이부굿을 기준으로 본다면 악사가 들어오는 건 기본이고 작두도 타겠고요. 특히 재수굿에서의 작두는 눌러내는 작두라기보다는 앞으로 살아갈 길을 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재수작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저는 재수굿을 할 때 전날 재수부를 써서 준비해놓고 당일에 재수부를 굿상에 올려놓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그날 재수굿이 만약 성주 운맞이라면 성주거리에 특히 신경을 쓰고 일반 재수굿이라면 대감거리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렇죠. 맞죠.
돈을 벌어주는 신명이기 때문에 해당 거리를 잘 진행을 해줘야 제가 직접 재수를 볼 수 있거든요.
맞죠.
한양굿에서는 불사맞이를 꼭 해야 하죠. 불사 천궁거리를 불사거리, 칠성거리, 제석거리 이렇게 나눠주는데 칠성에서 운을 받아주고요. 그 외에 사업하시는 분들인 경우에는 사업대감을 놀아주고 운을 받아주는 케이스가 보편적입니다.
네. 그리고 저는 재수굿을 하는 날 특별히 제갓집에게 당부하는 게 있어요. 굿 당일에 대문을 <laughs> 제외한 집안의 문이란 문은 모두 열어두고 오라고 합니다.
일리가 있어요.
좋은 기운 받자고 집안에 잔치를 벌이는 거잖아요. 집이 있는 사람이 운맞이를 하거나 성주맞이를 하거나 했을 때 명복이 다 집안의 설이라고 그렇게 또 당부를 하기도 합니다.
이제 재수굿을 하는 날이면 전날부터 막 웃고 있어요.
그쵸?
음악을 틀고 놀고 있거나 춤도 추고 굿이 끝날 때까지도 계속 웃고 있는데 아무래도 재수굿은 잔치다 보니까 굿에 임하는 무당들도 신이 나야 성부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재수굿을 할 때 보면 제갓집도 기운을 받으시는 게 보이는데요. 신명에서도 신날 때 공수가 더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좋은 목적으로 재수굿을 하면 아무런 부작용이 없을까요? 재수굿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굿이 안 맞는 집안이 있죠. 앉은 부리가 세고 신장부리가 센 집안들은 시끄러운 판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굿 자체의 부작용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뒷마무리를 또 제대로 풀지 못하면 굿을 잘해놓고도 덕을 못 보는 상황이 되고 뒤집어졌다는 소리를 또 하게 되죠.
언제 재수 있어요?
언제 어떻게 돼요? 짧으면 1년, 길게는 10년까지도 지속될 수도 있는데 재수굿의 효과가 얼마나 지속될지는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최소한 100일 기도는 올려야 하는데 굿을 주관한 무당들을 드들 볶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히려 있던 재수도 떠나갈 수도 있고요. 입으로 옥짓는 행동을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질 것 같으면 애초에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재수굿을 할 때는 반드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쵸.
한 번의 재수굿으로 인생 역전을 기대하면 그건 오산이에요. 내 재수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빌어가는 거지 단 한 번으로 무조건적인 건 없거든.
상담자분들에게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인생사 새옹지마입니다. 나에게도 분명 찬란한 빛이라는 게 있고 또 그것을 삼킬 수 있는 그릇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누구보다 당차게 걸어가시길 응원합니다.
스스로 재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죽을 때까지도 재수 없다고 인지를 하고 상담을 하러 오시는데요. 본인의 행동과 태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고 운도 받을 수 있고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라도 얼마나 더 좋은 일이 생기려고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사시면 언젠간 내 삶도 재수 있는 삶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주변을 찾아보면 분명 도와줄 누군가가 있을 거예요. 혼자 고립돼서 재수없는 삶에 갇혀있지 마시고 세상 밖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네.
자기가 재수 없다고 말하는 분들은 대체로 인복이 없다고들 말씀하세요. 베품은 돌고 도는 겁니다. 그러니 콩 한쪽도 나눠 먹는 마음으로 스스로 먼저 베풀고 나누기를 시작하면 액운도 돌려갈 수도 있습니다.
운기가 들었을 때는 과감한 선택을 하는 용기가 필요하고 하늘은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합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좋은 일이 절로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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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리 서클에서는 폐가 흉가 또는 빙의나 잘못된 신내림 등 영적 고통으로 솔루션이 필요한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